김신행 교수님의 국제경제론을 바탕으로 세계 경제의 맥을 짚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자본이동 제약과 정책 효과인데요. 나라 사이에 돈이 자유롭게 오갈 때랑 또 꽉 먹혀 있을 때 정부가 쓰는 정책의 효과가 어떻게 달라질까요? 오늘 저와 함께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시죠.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복잡한 국제 경제를 명쾌하게 풀어드릴 여러분의 경제학 멘토, 경제학짱 박사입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아무리 낯선 개념이라도 아주 쉽고 재밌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도 한번 신나게 시작해 볼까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탐험할 순서입니다. 먼저 우리가 어디쯤 와 있는지 큰 그림부터 한번 보고요. 그리고 핵심 도구인 AA 곡선이 뭔지 제대로 알아볼 겁니다. 그런 다음에 재정정책과 금융정책이라는 아주 중요한 두 정책이 각각 어떻게 작동하는지 분석해 보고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지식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좋습니다. 첫 번째 순서, 국제경제학의 큰 그림입니다. 지금 우리가 배우는 이 내용이 전체 퍼즐에서 과연 어떤 조각에 해당하는지 먼저 자리를 한번 잡아보고 가자는 거죠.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국제 거시경제학은요, 크게 보면 두 개의 다른 세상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환율이 매일매일 바뀌는 변동환율제도라는 세상이 있고, 환율이 딱 묶여있는 고정환율제도라는 세상이 있죠. 오늘은 바로 이 고정환율제도 세상을 탐험할 겁니다. 근데 이 세상에서는 아주 중요한 변수가 하나 있어요. 바로 돈이 국경을 얼마나 쉽게 넘나들 수 있는가, 즉 자본이동성입니다. 왜냐고요? 이 자본이동성이 얼마나 자유로운지에 따라서 정부가 경제를 살리려고 쓰는 정책의 효과가 정말 하늘과 땅 차이로 달라지거든요. 바로 그 놀라운 차이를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그 비밀을 풀기 위한 우리의 핵심 열쇠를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자산시장의 균형을 보여주는 AA 곡선입니다.
자, 이 그래프 한번 크게 확대해서 볼까요? 오늘 이야기의 진짜 주인공입니다. 세로축은 환율, 가로축은 국민소득이에요. 여기에 그려진 세 개의 선들이 바로 A의 곡선인데요. 이 A의 곡선의 기울기가 바로 오늘 주제의 핵심입니다. 이 기울기가 뭐냐? 바로 국가 간에 돈이 얼마나 자유롭게 움직이는지를 보여주는 신호등 같은 거예요. 이것만 기억하세요. 기울기가 가파를수록, 그러니까 거의 수직에 가까울수록 자본 이동이 아주 자유롭다, 이런 뜻입니다.
먼저 그래프에서 가장 가파른 AA1 곡선 한번 보세요. 거의 서 있죠? 이게 바로 자본이동이 100% 자유로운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마치 슈퍼히어로 플래시처럼요. 국내랑 해외 금리 차이가 아주 조금만 나도 전 세계 돈이 눈 깜짝할 사이에 가장 이익이 되는 곳으로 싹 하고 몰려드는 거죠. 요즘 세상에선 홍콩 같은 국제 금융도시들이 이런 모습에 가깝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럼 반대로 AA3는 어떨까요? 이건 완전히 누워있죠. 수평입니다. 이건 뭐냐? 자본이 국경을 아예 한 발짝도 못 나가는 완전 통제된 상태를 의미해요. 마치 포켓몬스터에서 잠만보가 길을 딱 막고 누워있는 것처럼 자본이 꼼짝도 못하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여기 완만한 기울기를 가진 AA 제곱이 바로 우리가 사는 대부분의 현실 세계 모습입니다. 자본 이동이 되긴 되는데 여러 가지 규제나 수수료 같은 것들 때문에 아주 완벽하게 자유롭지는 않은 상태, 바로 그 중간 지점인 거죠. 자, 이제 이 세 가지 다른 기울기의 세상에서 정부 정책이 어떤 마법 같은 차이를 만들어내는지 직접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
자, 첫 번째 실험입니다. 바로 정부가 돈을 쓰는 재정정책. 정부가 지출을 팍 늘리면 이 세 가지 다른 세상에서 각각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요?
네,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바로 그거죠. 정부가 다리도 놓고 도서관도 짓고 아니면 국민들한테 지원금도 주면서 지출을 늘리는 확장적 재정 정책을 썼을 때 우리 경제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같이 따라가 봅시다.
자, 이 그래프 다시 한번 크게 보시죠. 정부가 돈을 쓰면 일단 총수요가 늘어나니까 생산물 시장의 균형을 나타내는 DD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합니다. 원래 경제는 A점에 있었죠. 근데 여기서부터 운명이 갈리는 거예요. 만약 자본이동이 아주 자유로운 플래시의 세상이라면 가파른 AA1 곡선과 만나서 B점으로 가게 됩니다. 반면에 자본이동이 좀 막혀있는 중간 세상이라면 완만한 AA2 곡선과 만나서 C점으로 가게 되죠. 어때요? B점과 C점, 국민소득의 위치가 확 다르죠?
자, 흐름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1단계, 정부가 돈을 써서 DD 곡선이 오른쪽으로 갔습니다. 2단계, 만약 자본이동이 아주 자유로운 나라라면 경제는 A점에서 B점으로 이동해요. 국민소득이 Y1까지 늘었네요. 3단계, 그런데 자본이동이 제약 있는 나라라면 경제는 A점에서 C점으로 갑니다. 국민소득이 Y2까지 늘어났어요. 그래프를 딱 보세요. Y2가 Y1보다 훨씬 오른쪽에 가 있죠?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렇죠. 소득이 훨씬 더 많이 증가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얻을 수 있는 핵심 결론이 바로 이거예요. 고정환율 제도에서는 참 아이러니하게도 국가 간의 돈이 자유롭게 드나들지 못하게 제약이 있을수록, 즉 자본의 흐름이 막혀 있을수록 정부가 돈을 쓰는 재정정책의 효과가 오히려 더 강력해진다는 사실, 정말 재밌는 결과 아닌가요? 돈이 밖으로 새나가지 않고 국내에서만 도니까 정부가 쓴 돈의 파급 효과가 훨씬 커지는 겁니다.
좋습니다. 재정정책의 비밀을 알아냈으니까 이제 정책의 또 다른 한 축이죠. 중앙은행이 쓰는 금융정책은 과연 어떨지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과연 결과가 비슷할까요? 아니면 완전히 다를까요?
네, 바로 그게 궁금하죠. 이번엔 정부가 아니라 중앙은행이 나서서 시중에 돈을 쫙 푸는 확장적 금융정책을 사용하면 경제가 어떻게 될까요? 재정정책과는 정말 180도 다른 결과가 나오니까 한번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이번 그래프도 크게 한번 봅시다. 중앙은행이 돈을 풀면 AA 곡선 자체가 이렇게 위로 이동을 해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자본 이동이 완벽하게 자유로운 경우, 즉 저 가파른 AA 다시 곡선이 위로 움직여도 원래 균형점 A랑 새로운 균형점 B의 가로축값, 즉 국민소득이 똑같아요. 보이세요? 소득이 전혀 늘지 않았어요. 정책 효과가 제로라는 뜻입니다. 와. 반면에 자본 이동에 제약이 있는 완만한 AA 다시 곡선이 위로 이동하면 균형점이 뒤로 가면서 국민소득이 Y 다시까지 확실하게 증가하죠.
그리고 이 표가 모든 걸 명쾌하게 정리해 줍니다. 고정환율제도 하에서 자본이동이 완벽하게 자유로우면 중앙은행이 아무리 돈을 풀어도 그 돈이 전부 해외로 빠져나가 버려서 금융정책은 완전히 힘을 잃게 됩니다. 하지만 자본이동에 제약이 좀 생기면 그때서야 비로소 그 돈이 국내에 머물면서 경제를 살리는 힘을 발휘하기 시작하는 거죠. 재정정책과는 정말 정확하게 반대 결과가 나왔죠.
자, 오늘 정말 중요한 걸 배웠습니다. 이제 우리가 배운 이 두 가지 정책의 결과를 합쳐보면서 세상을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눈을 한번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 좀 복잡해 보였지만 핵심은 딱 이 두 줄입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고정환율이라는 세상에서는 첫째, 정부가 쓰는 재정정책은 돈의 흐름이 막힐수록 더 세진다. 둘째, 중앙은행이 쓰는 금융정책은 돈의 흐름이 자유로우면 아무 힘도 못 쓰고 오히려 막혀야 힘이 생긴다. 이 두 가지만 머릿속에 딱 넣어두면 이제 국제 뉴스를 볼 때 진짜 전문가처럼 분석할 수 있게 될 거예요.
많은 분들이 국제경제학을 그냥 어렵다고만 생각해요. 하지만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해요. 이건 어려운 공부라기보다 세상을 훨씬 더 깊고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새로운 렌즈를 내 눈에 장착하는 과정이에요. 오늘 우리는 그 렌즈에 묻어있던 먼지를 닦고 자본 이동이라는 초점을 정확하게 맞추는 법을 배운 겁니다.
오늘 내용 솔직히 쉽지는 않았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이렇게 한 걸음씩 저랑 같이 가다 보면 어느 순간 여러분도 뉴스를 보다가 저 나라는 고정환율제인데 자본이동을 통제하네? 그러니까 정부가 재정정책을 쓰는구나 하면서 기사 뒤에 숨은 진짜 흐름을 꿰뚫어보는 힘을 갖게 될 겁니다. 정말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우리나라는 물론 변동 환율 제도지만 오늘 배운 원리는 정책을 결정할 때 여전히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자본 이동이 이렇게나 자유로운 지금 우리나라의 정책 담당자들은 과연 재정정책과 금융정책의 효과를 두고 어떤 깊은 고민을 하고 있을까요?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경제를 보는 눈이 한 뼘 더 자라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든든한 경제학 멘토, 경제학짱 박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